김 양식업은 우리나라 수산 양식업 중에서 가장 긴 역사를 가지고 있고 해조류 가운데 가장 많이 생산되는 품목인데요. 김에는 비타민 비투가 생선이나 고기만큼 많고 김 속에 들어있는 비타민 A와 아연은 치매 예방과 스태미너 증진에 효과가 있어 최고의 웰빙 식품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게다가 우리나라의 독보적인 조미 기술에 힘입어 이제 김은 밥 반찬이 아닌 스낵으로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영양은 물론 최고의 맛과 향을 가진 한국 김의 명성을 지키기 위한 첫걸음, 김 종묘 생산에 대해 알아봅니다. 김은 아열대 지역에서부터 극지에 이르기까지 광범위하게 분포하며 바다의 암반에 붙어서 자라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서해안과 동해안, 남해안에 걸쳐 넓게 분포합니다. 너비 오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로 성장하며 수온이 약 이십 도 이하로 떨어지는 시월부터 출현하기 시작해 겨울에서 봄에 걸쳐 번식하고 그 이후에는 성숙하여 수정이 일어나고 여름에는 실 모양의 사상체로 지냅니다. 김 양식은 파도가 잔잔하며 조류의 소통이 잘 되고 담수의 영향을 받는 곳이 적합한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전남과 전북, 충남 등지에서 주로 양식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바다에는 김의 성장에 필요한 영양염류가 풍부하고 우수한 양식 기술과 노하우가 축적되면서 김을 건강하게 키워내고 있습니다. 게다가 방사무늬김, 이빠디 돌김, 모무늬 돌김 세 종을 양식하기 때문에 다양한 제품으로의 가공이 가능합니다. 조미김, 소스김, 자반김, 김밥김 등 우리나라 김은 제품도 다양하고 맛도 좋아서 세계에서 그 품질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김 우량 종묘 생산은 성숙한 김의 엽체로부터 씨앗을 받아내는 작업에서부터 출발합니다. 받아진 씨앗은 삼각 플라스크 등을 이용해 대량으로 배양하는데요. 실 모양의 덩어리가 자유롭게 떠다닌다고 해서 이를 유리사상체라고 부릅니다. 일월부터 삼월까지 유리사상체가 배양되면 이를 믹서기로 잘게 갈아서 태각 사상체를 배양하는 어업인에게 판매합니다.
김 사상체는 보통 사월부터 구월까지 육 개월간 사상체 배양장에서 배양하는데요. 이때 김 사상체가 숨어서 살 수 있게 다른 조개에 비해 평평하고 면적이 넓은 굴 껍데기를 대부분 이용합니다. 사용할 굴 껍데기는 세척 후 건조시켜 두었다가 수조 바닥에 촘촘히 깔아줍니다. 그리고 바다와 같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 수조에 정수된 바닷물을 채우고 분쇄한 김 사상체를 뿌립니다. 사상체는 물에 떠다니다가 굴 껍데기 안쪽 부분에 진주충을 뚫고 들어가 여름철 고수온기를 넘기며 성장합니다. 굴 껍데기 속에서 사상체는 검붉은 반점으로 점점 커지면서 씨주머니가 만들어지고 그 안에 각포자가 형성됩니다. 이 각포자는 가을이 돼 바다에 김발을 설치하기 위해 채묘를 할 때 굴 껍데기를 뚫고 나와 김발에 붙어 김의 싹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굴 사상체 배양이 끝나는 구월이 되면 각포자가 성숙된 굴 껍데기를 구매해 김발에 각포자를 부착시키는 채묘 작업에 들어갑니다. 백 미터에 이르는 김발을 여덟 겹으로 접고 그 위에 굴 껍데기를 넣은 망을 일정 간격으로 설치하거나 촘촘한 망을 맨 아래에 깔고 김발을 펼쳐 고정시킨 후 그 위에 굴 껍데기를 뿌리거나 굴 껍데기를 매다는 형태로 채묘 준비에 들어갑니다. 패각 사상체가 마르지 않도록 충분히 바닷물을 뿌려준 후 각포자가 충분히 부착할 수 있도록 김발 전체를 비닐로 씌워줍니다. 채묘 작업은 구월 하순부터 시월 중순 사이에 이뤄지는데요. 채묘 방식에 따라 해상 채묘와 육상 채묘 방식으로 나뉩니다. 이 중 해상 채묘는 가까운 앞바다에 채묘장을 설치한 후 이곳에 보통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띄워놓는데요. 이 기간 동안 굴 껍데기에서 나온 각포자가 그물에 옮겨 붙게 됩니다. 그러면 각포자가 방출되고 난 굴 껍데기를 떼어내고 비닐도 걷어냅니다. 그리고 채묘가 끝나는 시월 초순경에는 채묘된 그물을 걷어 이를 한 겹씩 분리해내는 분망 작업을 마치면 김 종묘 생산과 채묘 작업이 마무리됩니다. 반면 육상 채묘는 각포자가 형성된 패각 사상체를 수조에 넣어 각포자가 대량 방출되면 김망을 감은 수차를 회전시켜 채묘하는 방식으로 진행되는데요. 육상 채묘는 해상 채묘에 비해 시설비가 많이 들지만 바다 날씨의 영향이 적어 계획적인 채묘가 가능하며 채묘 밀도를 조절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김 채묘 작업은 김 양식의 성공을 좌우하는 중요한 작업입니다. 하지만 기존의 방법은 작업의 강도가 높고 포자의 성숙도를 확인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어 직접 육상 채묘에 도전하게 됐는데요. 아직 사 년 차라 기술이 완벽하지 않지만 채묘 작업이 좀 더 안전하고 편해졌습니다.
김은 농수산물 수출 품목 중 이천십육 년 수출액 삼억 오천 달러를 달성한 효자 품목인데요. 특히 국내에서 생산, 가공, 수출에 이르기까지 모든 단계를 해결하는 품목 중 수출 일 위라는 점에서 더욱 의미하는 바가 큽니다. 또한 매년 수출이 꾸준히 늘고 있어 김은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양식 품목인데요. 전도 유망한 김 양식의 가장 중요한 첫걸음, 김 종묘 생산에 지금 도전해보세요.